Yeah. 이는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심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파굴르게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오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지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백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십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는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심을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 행한 할례 당이라 칭하는 자들에게 무할례 당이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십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세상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Oh yeah. 불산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기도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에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십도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실직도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십팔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십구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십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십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이십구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